자, 그래서 빨리 외워서 풉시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인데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고? 외우세요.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그대로 가져오세요. 알겠지? 그래서 이런 꼴로 두는 게 아니고 당연히 3차니까 2차여야 되잖아. 어떻게? X 빼기 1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에 3x 플러스 1 그리고 미정계수 a는 둬야 되겠지. 이렇게 두라는 거야. 이렇게 2차식을 둬야 된다고. 알겠니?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small a 구하기 위해서 이 힌트 이용하는 거다. 자, 너네 이거 보니까 F2가 2제 됐지? 그래서 이 힌트 여기다 이용하면 됩니다. 자, 2 넣읍시다. 자, F2는 쫙 다 날라가서 a 플러스 6 더하기 1이거든? 자, 근데 이게 2라고 했지? A 플러스 7이. 자, 따라서 a가 마이너스 5가 나온다. 즉, 나머지는 마이너스 5에다가 요게 우리가 원하던 나머지라는 거야. 전개해서 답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해됐지, 여기까지? 자, 어떻게 원리가 어떻게 되는 거라고 다시 정리합시다. 자, 이 식을 x 빼기 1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거잖아. 자, 이 식을 x 빼기 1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는 이렇게 두잖아. 그러면 똑같은 이 식은 fx라는 똑같은 식이니까 똑같은 예로 나눴으면 나머지가 같게 나와야 된다. 근데 다르다. 그럼 왜 다르냐? 이게 나눗셈이 덜 끝나서 그렇다. 2차인데 나머지가 2차로 적으면 안 된다. 그러면 한 번 더 x 빼기 1의 제곱으로 얘를 나눠줘야 된다. 그래서 x 빼기 얘를 x 빼기 1의 제곱으로 나눈 검산식을 세우면 얘다. 그리고 여기는 mx 플러스 n이라 둬야 되지만 나머지가 같아야 되니까 결과적으로 여기를 그려두지 말고 바로 가져오면 된다. 이해됐니? 요렇게 된다라는 거야. 알겠지? 빠르게 너네는 다 필요 없고 빠르게 뭐? 그대로 가져와서 미정계수 하나 두고 풀면 돼. 검산식 이렇게 나머지를 두고 풀면 돼. 됐나 여기까지? 자, 알겠지? 자, 바로 밑에 문제 빨리 하고 치웁시다 우리. 자, 바로 밑에 문제 빨리 하고 치웁시다. 자, 봐봐. 자, fx를 검산식 바로 적게 문장 읽어가지고 x제곱 빼기 x 플러스 2로 나눈 몫이 있을 거거든. q1x라고 할게. 나머지가 2x 빼기 1이래. 그리고 fx를 x 빼기 1로 나눈 몫을 q2x라고 할게. 나머지 7이래. 이거는 필요 없지. 그냥 f1이 7이다 이용하는 겁니다. 이거 챙기는 겁니다. 그냥. 자, 됐나 여기까지? 자, 그 다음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뭐냐면 fx를 x제곱 빼기 x 더하기 2 그리고 x 빼기 1로 나눈 몫을 q3x라고 할게. 나머지를 구하래. 자, 나누는 식이 3차니까 나머지를 2차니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꼴로 두지 말라고. 이렇게 두지 말고 어떻게 하는 거라고?
여기 있는 거 그대로 가져오라고. 그래서 x제곱 빼기 x 더하기 가로치고 여기는 더하기 2x 빼기 1 적고 최고차항 계수 미지수 a라고 딱 두고 이렇게 두라고 나머지를. 됐어? 이렇게 나머지를 두고 이제 small a는 구하는 건 이 힌트 F1은 7 이용해서 구하면 돼. A 구하면 완성된다고. 이렇게 푸는 거라고. 됐지? 자, 반드시 연습을 지가 해보셔야 됩니다.